안녕하세요. 미니멀 라이프, 미니멀 라이더 초이스민입니다. 이제 태풍들과 무더위도 지나가고 계절이 바뀌는 데에 따른 소비를 하게 될 텐데요. 가을에 먹거리 유혹이 많을 것 같아 미리 구매합니다. 가을 끝나면 다이어트한다. 오늘도 역시 문화상품권 할인 구매로 필요한 물품을 쇼핑하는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제 채널은 좋아요와 구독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의 경제난에 허덕이는 청년들에게 도움이 된다 싶으면 정보만이라도 공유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최소의 선택으로 만드는 자유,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에 태풍 때문에 못 나갈 때 인터넷 쇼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구매한 문화상품권의 할인율은 구 퍼센트입니다. 이 수치는 금융상품 측면에서 봤을 때 리스크를 감내하지 않고 받을 수 있는 이자의 한계를 월등히 뛰어넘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평범하게 생활여유금으로 넣는 단기 적금 예금 이자는 대략 일 퍼센트에서 최대 이 퍼센트대 가량입니다. 출시 당시 그만큼 광고해대던 씨엠에이도 현재 금리가 고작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대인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국민 자산 생성을 위한 재형저축의 경우라도 많아봐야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를 채 넘지 못합니다. 장기간 자본을 묵혀둬야 하는 저축이고 정책 시행 당시 저축 상품으로서 홍보가 한참 지난 현재 이자율은 더 하락했죠. 그래서 재형저축은 장기간을 감내해야 어느 정도 만기 이자를 기대할 수 있는데 만기를 채우지 못한다면 아무리 재형저축이라 해도 물가 상승률에 못 미칠 수도 있습니다. 월급쟁이나 자영업으로 살아가는 서민들에게 안정적인 경제 환경이라 할 수 없는 현재의 한국 상황으로서는 평생 직장과 끈기 있는 자린고비 정신으로 무장하지 않는 이상 솟아날 구멍이 없는 셈입니다. 티끌 모아 티끌인 거죠. 개미주주로서의 직접적인 주식 투자도 안정적인 평타 수익의 마진은 대략 오 퍼센트 내외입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 개미주주는 적금에 비해 엄청난 리스크를 감내해야 합니다. 마하급으로 추락을 경험하게 하는 비트코인과 서민경제 파탄의 최대 악질 존재인 부동산 투기는 본론에서 제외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사랑스러운 조국의 서민경제 꼬라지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줄이고 줄이더라도 마지못해 소비해야 하는 최소 소비 한도까지 짜낸 지출 중 위에 나열된 이자율을 월등히 뛰어넘는 혜택을 받는 상품이 있다면 어떨까요? 현재 제 생활에서는 식료품, 의류, 생필품, 기타 등등을 모두 합하면 못해도 이십만 원은 아무리 짜게 살려고 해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면 정기적금 금액은 됩니다. 하지만 이 이십만 원가량에서 이자 구 퍼센트 이상을 주는 재테크 상품은 절대로 없죠. 이것을 이자로서 받지는 못하지만 할인이라는 형태로서 누릴 수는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영상의 주제고 이 이상의 효과를 얻어낼 수 있는 금융 상품은 없을 것입니다. 제가 주로 이용하는 한 쇼핑몰에서의 구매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쇼핑몰이 아닌 다른 적용 가능한 쇼핑몰도 있으니 가능 여부에 따라 저처럼 하시면 됩니다.
우차.
문화상품권 십만 원을 검색합니다. 그리고 할인율이 최대인 상품을 골라 결제합니다. 문화상품권 받을 휴대폰 번호를 꼭 확인하세요. 구매가 완료되면 컬쳐랜드 홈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캐시 충전 페이지에서 스마트폰으로 들어온 문화상품권의 핀번호를 입력하세요. 십만 원이 충전되었습니다. 이 충전된 컬처 캐시를 스마일 캐시로 전환하는 방법은 댓글에 달아둔 시간으로 이동하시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쇼핑 장면을 건너뛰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확인하세요. 이제 쇼핑몰로 넘어가서 제가 원하는 상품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만 영상에 담을 수도 있지만 제가 구매하는 제품이 다른 분들에게도 필요성을 가지고 있고 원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쇼핑하는 상품들도 영상으로 추가하였습니다. 초이스민이라는 채널명에 긍지를 걸고 최저가를 뒤졌습니다. 첫 번째는 수제 고급 간식을 만들어 보고자 요리 재료와 도구를 좀 샀습니다. 최저가라 해서 언제까지고 공장에서 나오는 간식만 먹지 않습니다. 요리 재료 만 사천삼백오십 원과 요리 도구 이만 사천이백 원을 합하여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입니다. 기모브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도쿄 디즈니에서 판매 중인 상품으로 최저가는 만 팔천팔백팔십 원이고 한 입에 들어갈 크기가 여덟 개 들었습니다. 추가로 해외 배송료가 만 원입니다. 약간의 노력으로 이 제품을 싸게 만들어 먹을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최소의 선택으로 자유를 창출해내는 방법일 것입니다. 그리고 도전해본 결과 오염물질을 만들었습니다. 약간의 노력이 아니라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가장 좋아하는 삼양라면입니다. 전 항상 거의 대부분 삼양라면과 갓뚜기 사이에서만 선택하는데요. 이번엔 삼양라면을 구매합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 황폐해진 서민경제와 식량난으로 굶주린 국민들을 먹여 살린 민족의 라면입니다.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삼양라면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개당 사백 원으로 유통기한 문제 같은 거 없는 정상 제품입니다. 이 영상을 편집 중인 현재는 개당 삼백팔십 원으로 가격을 더 내렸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무더위로 지친 몸을 위해 건강보조식으로 선택한 농촌사랑 칡즙입니다. 중탕 제품이라 생으로 착즙한 제품보다 세균 발생률이 아주 낮은 제품입니다. 현재 판매 중인 칡즙들 중 최저가에 가성비 극강인 투 플러스 원 박스 상품입니다. 판매자 할인과 회원 할인 쿠폰으로 칠천 원을 할인하였습니다. 세 박스가 총 구십 개이고 한 개당 가격은 사백팔 원입니다. 네 번째 상품은 쌀입니다. 작년쯤 십 킬로그램짜리 쌀 중 최대한 저렴한 상품으로 샀다가 계속 재구매 중입니다. 밥맛은 잘 모르지만 이 품질에 이 가격이면 합리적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문합니다. 오늘도 십만 원에서 약간 초과하였습니다. 더 이상은 쇼핑 금액을 초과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이제 컬처 캐시를 쇼핑몰 스마일 캐시로 끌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페이지에서 제휴 포인트 전환을 클릭합니다. 포인트 전환하기 리스트에서 컬처 캐시 전환을 금액 지정 후 전환합니다. 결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문화상품권으로 충전한 금액이 쇼핑몰 스마일 캐시로 전환됩니다. 이제 쇼핑몰에서 전환된 스마일 캐시를 적용하여 결제를 하면 구매가 완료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안전하고 편안한 나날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